가을입니다. 정현종의 시가 생각나는 가을입니다. 가을이구나. 빌어먹을 가을. 우리의 정신을 고문하는, 우리를 무한 쓸쓸함으로 고문하는 가을 원수 같은, 나는 이를 깨물며 정신을 깨물며 감각을 깨물며 너에게 살을 느낀다. 가을 원수 같은 햇살을 받아가지고 단풍이 너무 곱습니다. 이 아름다운 가을, 우리 불과 얼마 안 남았네요. 곧이어 전립이 떨어지고 흰 눈이 내리겠죠. 펄펄.